한번 해볼게. 하나, 둘, 셋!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라임이의 만들기 놀이와! 오늘은 말랑말랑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또 먹어볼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만들어볼까요? 고고싱! 빙글빙글 젤리 메이크업으로 쉽게 만들 거예요. 하지만 뜨거운 물을 사용해서 위험해요. 엄마랑 꼭 같이 만들어요. 약속! 엄마 도와주세요.
안녕 친구들, 라임이 엄마예요. 오늘은 이 젤리 믹스를 이용해서 좀 손쉽게 만들 거예요.
이샤. 오렌지, 딸기, 포도.
라임이랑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뜯어볼까?
나는 딸기 뜯을게.
엄마는 포도, 그리고 오렌지.
이거는 핑크색일 거야.
오렌지를 뜯어주시고, 천연색소를 사용한 젤리 믹스예요. 그리고 여기 설명서를 보면은 볼에 젤리 믹스 이 한 봉하고 뜨거운 물 500ml를 넣어서 완전히 녹을 때까지 잘 섞어준대요.
우와.
근데 지금 우리는 조금 조금씩만 만들 거니까 요거에 5분의 1만 해볼 거예요. 음식을 만들 때 중량을 잴 수 있는 저울이에요. 라임이가 넣어주세요. 자, 쏟아주세요. 살살살살. 20g만 넣어주세요. 살살살. 20g 다가 넣어주세요. 20g 저쪽에 놓고 라임아, 이제 여기 또 있지. 다음은 포도맛!
이거. 내가 좋아하는 포도다.
포도맛. 자, 이번에도 20g. 살살살살살살살 넣어줍니다.
맛있겠다.
그 다음은 뭐 할까? 딸기맛!
딸기맛.
맛있겠다.
엄마 딸기맛 좋아해?
엄마 딸기맛도 좋아하고 오렌지 맛도 좋아하고 포도맛도 좋아해.
나도.
자, 라임이 20. 자, 넣어주세요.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쪽에다 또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우와, 이 냄새 진짜 너무 맛있는 냄새나.
오, 맛있지 냄새 맞네요.
딸기맛, 포도맛, 오렌지맛.
이제 자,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여기 보면은 한 봉에 뜨거운 물 500ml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 넣은 거는 20g이에요. 20g을 넣었으니까 100ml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 한 개당. 자, 시작해 봅시다.
시작해봅시다.
라임아, 여기 봐봐. 여기에 100, 200, 500 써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를 150ml만 할게요.
뜨거워, 뜨거워. 조심, 조심. 너무 또 연하게 하면 푸딩이 제대로 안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자, 50ml씩 넣어볼게요. 라임이가 저어줄 거죠?
네!
뜨거워요. 뒤로, 뒤로, 뒤로.
어떻게 좋았는데? 마음대로?
계량이 있어서
우와, 이거 봐. 빨간색이 됐어.
녹을 때까지 저어줘야 되고요. 이게 지금 뜨거운 물이니까 조심해야 돼요. 알았죠? 라임이도 조심해.
엄마도 조심하세요.
네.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고
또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지금 푸딩이 약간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쪽 거랑은 조금 달라요. 보면. 그죠? 더 저어줘야 돼요. 자, 라임이 더 저어주세요.
저저요, 저어, 저저, 저어. 몇 달 동안 좋아야 되는 거야?
한참.
하트, 하트, 하트 모양? 빙, 빙, 빙,
자, 친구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봐. 잘잘잘. 천천히.
됐다? 조금, 조금, 조금,
괜찮아요. 넘치면 닦아내면 돼요. 오, 잘했어.
조금, 조금. 네.
네, 흥건합니다.
우와, 물 웅덩이가 떨어졌다. 흘리면은 한 입 먹으면 돼요. 맛있어.
우와! 색깔이 빨간색이 되고 있어. 진짜 궁금하다, 이거. 굳으면 무슨 색깔 될까, 그치, 라임아?
네, 완전 예쁜 색깔이 될 거예요.
이거 크기가 엄청 큽니다. 라임이 얼굴을 다 가릴 수 있어요. 자, 이거를 냉장고에 넣어볼까요?
금방. 네, 이제 13명 기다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잉? 젤리가 완성됐대요. 이제 먹어볼게요. 와.
뽀로로 젤리!
<laughs>
특별히. 잠깐만, 라임아. 그리고 여기.
젤리를 어떻게 빼서 먹어야 돼?
잠깐만. 이제 빼보자. 여기 엄마가 투명한 유리볼을 준비했어요. 이 위에다가 젤리를 라임이가 꺼내는 거야. 우리가 원한 하트 문양이 아니야. 빨대로 쪽, 쪽 먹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 엄마가
맛있어, 엄청. 하트 모양.
저 기다려 이제. 하트 모양 이상하다. 모양도 아, 엄마가 아무래도 내공이 부족한 것 같아요.
엄마 이거 들어갔어요.
자, 일단 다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먹어야지.
짠! 진공청소기인가요? 후루룩 후루룩 잘도 먹네 우리 라임이. 지렁이 맞나요? 지렁이 맞네. 그지?
네.
곰돌이가 똥 싼 것 같아.
<laughs> 아, 웃겨.
어떡하지? 자, 그 다음 이거는 좀 이상한데?
톡, 톡. 물이야.
그치, 이거는 완전 젤리 물이지. 이렇게 약간 이런 푸딩이야. 그래도 먹어볼까? 이건 오렌지 맛인데 약간 좀 농도가 안 맞았던 것 같아. 이렇게 물이야, 물. 완전 물이에요, 물. 라임아, 이거 봤어?
어.
미키마우스 스푼.
네.
빅젤리를 볼까? 잠깐 잠깐 만지기 전에 굳었는지 안 굳었는지 이 스푼으로 확인해보세요. 어때요?
굳은 것 같은데 약간.
여기는 통통통 쳐보세요. 오, 봐볼게요.
이건 완전 젤리고 이건 조금 안 굳었어.
요거는 이렇게 통통통 묻어나는 게 거의 없는데 여기는 다 섞었잖아요, 우리가. 그죠? 라임이가. 자, 맛은 어떤지 한번 먹어볼까요?
네. 달콤달콤해요.
자, 라임아, 이번엔 우리 이거는 조금 단단했으니까 우리 여기다가 엎어보자.
네.
엎어서 젤리가 제대로 나오는지
먹어봐요. 안 나오네.
확인해보자. 한번 해볼게. 으! 엎었어. 어떤 모양일까? 하나, 둘. 아! 다 뭉개졌어. 맛은 어떤가 먹어볼까? 모양은 별론데? 맛이 어때? 맛있어? 맛은 좋대요. 역시.
먹어봐.
엄마도? 자.
새콤달콤.
맛있다. 이게 천연 믹스라서 강하진 않네요, 맛이.
이제 뽀로로. 저가 굳었는지 안 굳었는지 저가 알아요.
이걸로 통통통 해보자.
이거는 물이에요.
오렌지는 안 굳었어요, 한 개도.
똥똥똥. 이거는 굳었어요.
이쪽도.
통통. 이것도 굳었어요. 빨리 나와주세요.
자, 빨대 드릴게요. 에디를 쑥쑥쑥 호로록 호로록 먹어보세요. 호로록.
맛있어.
맛있다. 아, 맛있다.
이제 이 뽀로로와 루피를 뒤집어 봅시다. 동시에 한꺼번에. 자, 엄마가 뒤집을게요. 하나, 둘, 셋! 우와!
성공!
대박! Good job! Good job!
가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졌네.
응? 냠냠. 초코바, 치카 치카 초코바.
라임아, 젤리 만들기 어땠어?
예, 재밌었어요.
친구들한테 만들기 추천해주고 싶어?
네, 엄마랑 젤리 만들기 해봐요. 완전 맛있어요. 안녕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친구들, 젤리를 만들 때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면 댓글로 꼭꼭 남겨주세요.